왜 우니? 응? 왜 울어? 응? 안녕, 만나게 멍. 뭐지?
여보세요?
아빠,
네.
차에 시동이 안 걸려.
시동이 안 걸려?
응.
혹시 뭐, 뭐, 티 돌려놨었나?
아니지, 키를 여기다 꽂아놓을 리는 없지.
그거 지금 어딘데요?
회사, 주차장.
주차장이라고?
응.
저 나도 지금 가볼게. 지금 갈게.
응, 응.
어.
민호야, 나 차가 좀 이상이 있어가지고
어, 어.
못 갈 것 같은데.
못 온다고?
어, 차가, 차가 시동이 안 걸려갖고
응. 응.
시간 안에 못 갈 것 같은데. 이미 도착했니?
어.
일단은, 일단은 내가 이거 해보고 연락 줄게.
아.
새로 나갔어.
뭐가 나가?
세로라고 있어.
어.
그것이 나갔어. 뒤에는 해가 가야 돼, 이거.
견인해야 돼?
일 번 눌러, 일 번.
일 번?
고객님의 현재 위치가 일반 도로이면 일 번, 고속도로 또는 자동차 전용도로이면 이 번을 눌러주십시오. 요청하실 서비스 내용을 선택해 주십시오. 고장 견인은 삼 번, 잠금 해제는 사.
한 번?
저희 출동 요원이 곧 연락드리니 휴대폰 통화가 가능하도록 대기를 부탁드립니다.
여기 위치를. 네, 안녕하세요. 차가 어떻게 안 좋아요? 새로 안 보는 것 같아요. 어, 뭐, 배터리는 괜찮은 것 같은데. 예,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? 예, 검색 한번 해볼게요. 걸어볼까요?
예, 걸어보세요. 아, 이거 배터리 때문에 그래요. 걸어보세요.
오.
배터리요?
예, 걸어보세요.
일 번. 우와.
배터리 때문에 그래요, 배터리.
<laughs>
감사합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 예. 다행이네, 배터리 나가대, 다행이다.
그러긴 해. 뭐. 알겠어. 일단은 지상으로 올라갈게.
뭐, 내렸다면 시동 탁 끄고 내리지 말라고.
<laughs> 알았다.
그럴 수 있으니까요.